혹시 식물보호산업기사 준비 중이세요? 고졸, 비전공자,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모두 가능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식물보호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온라인 수업만으로 끝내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됩니다. 저는 십칠 년째 교육 플래너로 일하면서 수천 명의 학습자분들이 응시 조건이 안 된다며 포기하려던 순간에 이 제도로 기회를 잡는 걸 직접 봤습니다. 나무의사, 식물보호산업기사, 조경관리직 이런 전문 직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 영상을 보면 내년 시험에 바로 도전할 수 있는 현실적인 루트를 얻으실 겁니다. 상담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이겁니다. 고졸이라 안 된대요. 전공이 농업이 아니라서 못 본대요. 직장 다녀서 학원은 도저히 못 가요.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전부 오해입니다. 응시 자격은 학교를 다시 가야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제도를 이해하고 활용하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저 역시 처음엔 단순히 행정상 도움만 드리는 플래너였지만 십칠 년 동안 수천 명의 분들을 도와드리며 확신이 생겼어요. 공부의 벽보다 정보의 벽이 더 높습니다. 오늘은 그 벽을 제가 완전히 허물어 드릴게요. 여러분, 만약 대학을 다시 가지 않아도 집에서 온라인 수업만 듣고 국가기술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 제도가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직장인, 육아맘, 오십 대 중장년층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 여기서 질문 드릴게요. 이 제도 혹시 어떤 이름인지 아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본론 일. 제도 구조 및 설명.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공식 운영하는 제도로 고등학교 졸업자 이상이면 누구나 온라인 강의를 통해 학점을 쌓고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학위를 활용해 식물보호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전문대 이상 농업 관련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고등학교 졸업자 기준 학점은행제에서 전공 사십일 학점을 이수하면 똑같이 응시 자격이 생깁니다. 한 학기엔 최대 여덟 과목 이십사 학점을 취득할 수 있고 두 학기 즉 약 일 년 안에 사십일 학점 완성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관련 자격증 한 개를 병행하면 한 학기 십오 주만 해도 끝낼 수 있습니다. 본론 이. 저는 실제로 이런 케이스를 매달 만나고 있습니다. 야근이 잦은 직장인, 주부, 자영업자분들까지요. 모든 수업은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출석은 십오 주차 수업을 주차별로 시청만 하면 자동으로 인정됩니다. 주차별로 출석 기간이 이 주나 주어지기 때문에 퇴근 후 주말에도 충분히 수강할 수 있죠. 중간, 기말고사, 과제, 토론까지 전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제가 직접 각 일정별로 제출 요령이나 참고 자료를 안내드립니다. 즉, 혼자서 헤매지 않도록 옆에서 코칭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본론 삼. 실제 사례. 얼마 전 오십 대 직장인 한 분이 상담을 오셨습니다. 조경 관련 일을 오래 하셨는데 이제는 식물보호산업기사 자격증으로 본인 이름으로 사업을 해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두 학기 동안 온라인 수업으로 사십일 학점을 이수했고 올해 시월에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학점 인정 신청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곧 시험에 응시할 예정이죠. 그분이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몇 년 만에 다시 공부했는데 이렇게 편하게 할 줄은 몰랐어요. 이게 바로 학점은행제의 강점입니다. 시간, 나이, 전공 그 어느 것도 제한이 없습니다. 현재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상황이신가요? 혹시 학력이나 전공 때문에 응시조차 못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언젠가 해야지 하면서 미루고 계신가요? 제가 장담드립니다. 지금 이 시점이 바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왜냐하면 십일월부터 개강하는 겨울학기 수업은 내년 상반기 시험 응시 자격과 정확히 맞물리거든요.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에 시험 응시가 바로 가능합니다. 최종 결론입니다. 식물보호산업기사는 단순한 자격증이 아닙니다. 스마트 농업, 친환경 농업, 병해충 관리 등 앞으로 십 년 이상 꾸준히 수요가 늘어날 분야입니다. 그리고 이 자격증은 나무의사로 가는 가장 확실한 관문이기도 하죠. 지난 십칠 년간 해당 교육과정을 설계하면서 수많은 분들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순간을 봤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 정보를 알고 바로 시작했다는 겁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그게 바로 시작의 신호입니다. 제가 직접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개인별로 응시 자격 계산부터 맞춤 커리큘럼, 개강 일정, 비용까지 정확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일 대일로 도와드릴게요. 십칠 년 동안 해온 일 여러분에게도 꼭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이라면 응시 조건이 안 돼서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부터 단 한 걸음이라도 자격증 도전을 시작하시겠습니까?